자, 이제 신비님이 더 열폭할 시간이 왔어요. <laughs> 어, 어, 왜 그러냐면은 오늘 나간 방송에 지금 문성근 대표의 에스엔에스 이야기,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때 블랙리스트에 속해서 지금 그거 소송 간다까지 우리가 이제 공지 비슷하게 알려드렸고요.
그러네. 소송 준비. 예.
근데 오늘 나온 보도 보니까 문성근 대표 열폭하시더구만. 그러니까 문성근 대표의 트윗입니다. 본인과 배우 김여진 씨의 그 사진을 합성해서 조작해가지고 뿌려댄 게 국정원이었다고 하는 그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해서 엄청 분노하시더라고요. 한번 읽어봐요. 저기 마차님.
읽어야 됩니까?
어.
<laughs> 경악, 아, 이 미친 것들. 검찰 조사에 응하겠습니다. 단독, 국정원, 문성근, 김여진 합성사진 제작 유포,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대상 이미지 실추 위해 검찰에 원세훈 국정원법 위반 혐의 등 수사 의뢰.
아니 어떻게 국가기관이 이런 걸 만들어 뿌려요. 이게 아이고.
근데 이걸 했는데 이제 복지 포인트를 늘려준 겁니다.
아니 진짜.
네. 그러니까 이거 하라고 지금 복지 포인트 늘려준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사진을 합성을 한 걸 보면 이거는 거의 그 일배 수준인 것 같은데.
음.
맞아요. 여기 들어간 캡션도 지금 보면 공화국 인민배우 문성근, 김여진 주연 육체 관계.
그러니까
문성근 대표의 왼팔에 하트 그리고 여진 이렇게 써있어. <laughs> 얼마나 황당한 그야.
근데 이거를, 이거를 믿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근데 왜 이렇게 국정원이 문성근 대표를 맹공격을 했었냐면, 저는 이제 문성근 대표랑 사실은 이제 오랫동안 국민의 명령 활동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이제 어쨌든 많은 활동을 하면서 문성근 대표의 그 활동을 저지할 목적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문성근 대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때 사실은 삼십육만을 넘게 모았거든요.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위해서 엄청나게 길거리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폭발적으로 이제 정권 교체의 국민적 염원들을 끌어모으는 과정에 이 붕, 어, 이 국민의 명령을 붕괴할 목적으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배포했고, 당시 이후에 그 사건 이후에 어, 어쨌든 국민의 명령 측에서 어, 사실은 집단으로 고소 고발을 했어요. 했는데 그 수사도 굉장히 미진했어요. 어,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관계자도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한두 명 정도만 어, 문, 어, 문제가 돼서 기소가 됐던 걸고, 나머지는 다 아, 혐의 없음이나 또는 수사 미흡으로 끝났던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때도 다 이렇게 의심이 됐었어요. 사실은.
그 다음 트윗도 한번 읽어주세요.
음.
합성사진 뿐이겠습니까? 검찰에 가면 공작이 분명한 바다 이야기도 물어봐야겠습니다.
그 기사에 대해서 지금 코멘트 하신 거예요.
엠비 국정원 블랙리스트 피해자 문성근 십팔 일 검찰 출석.
이 기사에 대해서 지금 코멘트를 단 건데 그런 이야기 있었어요.
음.
참여정부 이제 욕하는 그 일베나 국정원으로 추정되는 놈들은 바다 이야기 엄청 이야기했잖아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정말로 공작이라고 느끼는 거잖아요. 지금 문성근 대표는.
그렇죠.
이것도 한번 물어보겠다. 그러니까
근데 바다 이야기의 최고의 피해자는 지금 명장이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예, 맹계남 배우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그 트라우마에 못 벗어나 계세요.
명, 명계남. 예.
이,
굉장히 이건 치료가 돼야 되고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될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이 국정원에서 나온 자료에 의하면 참 이게 치가 떨리고 분해요. 창피해요. 이게 국정원 심리전단이 이천십일 년 여름에 배우들 두 분을 부적절한 관계를 꾸미는 이미지를 실추, 이미지로, 아니, 그 사진으로 이미지를 실추시키겠다는 계획서를 보고를 하고 나서
음.
음.
원세훈이의 그 지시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다 한 거예요. 아니 이런 사진을 국정원에서 이런 편, 이런, 이런 짓을 하고 있었다는 거는 이것도 공식 보고 라인 체계 하에서 이런 짓을 했다는 거는 참 이거는 정말 어디 접시물에 코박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끄럽고요. 창피하고요. 국정원을 막 욕한다. 이건 두 번째 문제인 것 같아. 정말 부끄러워.
아니 대한민국에서 가장 엘리트 중에 엘리트라는 사람들을 뽑아다가 이 스파이 교육을 시키고 국가 안보를 위해서 매진시켜야 되는 그런 인재들을 데려다가 이따위 짓이나 하고 있고,
우리나라 우리
솔직히 뭐 A급도 아니에요. 칠 급 공무원인데 뭐 A급이에요?
아 그래도 나름 외국어도 잘하고 뭐 무술도 잘하고, 아니 그러니까 아, 부분 부분 뭐 나도 옛날에 저기 국정원에서 그 거시, 거시기가 들어와서 알아요.
허접, 허접하지 씨발. 솔직히 그 뭐 다 하는 놈이 아니에요. 몇 명 그 영화에서나 그렇지.
나도, 나도 좀 스마트한 사람이라.
음.
아 이런 사람들을 뽑아다가 이렇게 걸레를 만들어 놓냐고.
아니 근데 이게 꼭 국정원 직원이 했다기보다는 지금 공안 이 부에서 민병주 전 국정원 심리전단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서 조사를 했을 때 이 사람이 말을 한 게 이천구 년에서 십이 년 사이에 사이버 외곽팀을 운영하면서 네, 그때 이게 육십억 원을 썼다는 거예요.
양지혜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 육십억 원은 민간인 팀장 삼십 명에게 지급된 돈이라서 일 인당 그러면 이억이라는 이야기예요.
음. 음.
그러면 그 정도 받고는 저런 자료 충분히 만들지 왜 못 만들겠어요.
그러니까 육, 육억도, 육억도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예, 육십억.
굉장히 지금 예, 육십억 정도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 그게 일 차 수사 의뢰 때 대상자만이고 이 차까지 포함하면 여기에서 이십억에서 삼십억이 더 늘어난다는 거죠.
그렇죠. 늘어나고 그것도 지금 기록에서 남아 있는 것만 그렇다는 거예요.
네, 영수증 있는 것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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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증 있는 것만. 그러니까 없고 밝히기 싫어하는 것들. 아까 제가 얘기한 게 그거예요. 얘네들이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지금 육십억 뭐 추가 플러스 알파 이십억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영수증을 안 냈어요, 개새끼들이. 이게 수사 과정이 안 냈다니까 버티고. 그 안 내고 낸 것만 이 정도야. 그 다른 이유가 없어. 내질 않아. 그런데도 지금 구-, 어, 이, 이 그림을 그리고 사진을 조작한 그 양지의 간부들을 위해서 다시 골프 회원권하고 콘도를 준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이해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
저는 이거는 저는 분명히 얘기하지만 국정원은 수리해서 쓸 단계가 아니에요. 해체해서 다른 그릇에 담아야 돼요.
빨아서 쓸 수 없습니다.
예, 절대 받아쓸 수가 없어요.
아니 그래서 지금 그 이명박근혜 시절에 부역했던 부역자라고 지금 그 딱 떠오른 일, 이, 삼 급 직원들이 한 사십여 명이 지금 그 쫓겨나가지고 유배 생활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재교육 중인데 뭐 유배 생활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재교육 중인데 그중에 일 급들은 아마 그 보직 연한 때문에 퇴직을 하게 될 것 같고 이, 삼 급들은 지금 국외 파트나 정보 파트로 다시 재발령을 내기 위해서 교육 중이라고 하는데 이 부역자들은 일단 이렇게 뛰어났어요. 그래서 뛰어났는데 심리전단 외곽팀, 외곽팀 책임자, 책임자인 민병주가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어요.
음.
국고손실을 일으켜가지고 지금 구속영장이 청구가 다시 됐고요. 그러면 저는 궁금한 게 이게 사이버 외곽팀에서 이거 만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공식적인 국정원 보고 라인상에서 이런, 이런 것들이 이루어졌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돼요. 정말 이게 사람이 이럴 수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문제는 어차피 사이버 외곽 팀장이 원세훈한테 직접 보고를 했고 이 원세훈은 수시로 청와대에서 보고와 또는 점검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상 엠비가 답을 해야 돼요.
그러면 최고명령권자니까 직보를 받았을 거라고요.
이거는 예, 예, 엠비가 답을 해야 되고, 음, 음.
원세훈이한테.
그러니까 당시에 그 트위터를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알아요. 이 김여진 씨는 여진이라고 해서 굉장히 유명한 파워 트위터였는데 사실상 연예인 중에는 거의 유일하게 이명박에 반대하는
그럼요. 예.
네.
그런 역할을 해왔단 말이에요. 정치권과 이런 데를 넘나드는 오피니언 리더인 문성근과 김여진 씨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합성을 한다는 것. 지금도요. 저는 그 아까 일베 얘기가 나왔는데 일베는 국정원이 직할로 관리하는 어떤 곳이라는 건 우리가 대부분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현재 검찰이나 이런 데서 명분만 좀 확보할 수 있다면 일베부터 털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있잖아. 사이버 전사를 일베를 통해서 육성하고 일베를 통해서 우리가 제일 의심 가졌던 게 웬만한 사람들 무슨 사건 나면은 신상을 털어버리는데 그게 일반인들이 가질 수 없는 정보들을 일베 흘리는 방식 그런 식이었었거든요.
예.
저는 흘리는 게 아니라 직접 특수요원들이 중간중간에 박혀서
외곽, 외, 어.
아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시발단들을 운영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예,
흘린다는 거예요.
외,
무슨
예, 예.
외,
말이에요.
그렇게.
외곽팀들이 그 안에서 아이디를 갖고.
예, 예, 그 안에서 조정되는 거죠. 예, 그냥 우리가 화이트 요원은 움직임을 국정원장이나 청와대에서 알 수 있겠지만 블랙 요원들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활동비도 비공개예요. 그러니까 누가 요원인지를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저는 어, 사이버팀, 외곽팀들 중에 아까 양지의 얘기, 양우현의 양지하고 좀 달라요. 양지에는 전현직 그 국정원 직원과 퇴직자들이 모여 있는 어, 거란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광범위하게 국가를 혼란하는 세력들이 있을 거다 하는 것이고, 아까 권 피디가 얘기한 대로 검찰이 털어야 된다, 이 순진한 생각을 아직도 우리는 하고 있는 거예요. 왜? 판사고 뭐고 다 비, 비밀적으로 다 얘들이 장악하고 있단 말이에요, 정보를.
면접까지 보잖아.
예, 약점을 잡고 있는데 어떻게 수사를 하겠어요?
<laughs> 판사 면접은. 아.
다 기각해버리잖아요, 지금.
그러네. 판사가 기각을 하네, 진짜.
네, 판사가 기각해서, 판사가 기각한 판사들이 누군지 국민들 다 압니다. 우병우 라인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게 일베를 압수수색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고민을 좀 해봐야겠는데요.
정권이 바뀌어서 지금 사 개월째 됐잖아요.
적폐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어마어마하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 국정원장 바뀌었으니 국정원 개혁될 거야. 순진한 생각이지.
그렇죠. 예.
걔들이 갖고 있는 구심력이 있어요. 그 구심력이 잠깐만 한눈 팔면 다시 원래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조직이야.
걔네들은 한 번 밀리면 죽는다라는 각오가 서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예.
그 얘기 나왔으니까 좀 합시다. 정우택을 보면서 정우택이 아버지가 누군지 아시죠? 네, 전통적인 친일파 정운갑이잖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김무성이 아비, 아비가 누군지 아시죠?
어우, 비행기 헌납했던.
네.
예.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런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의 손자 자식들이 대부분의 그 당에 몰려 있어요. 그리고 그들이 지금 하는 짓은 일제시대 때 한말 때 자유당 때 했던 버릇 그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이 얘기 한지 아세요? 세상 바꾸려면 국정원 아까 사이버 어, 일베들 전부 털어서 목록을 만들어야 돼요. 죄의 목록을 만들고 그에 반성을 하고 그리고 나서 용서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국민한테 물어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수사 주체도 없고 지금 하면 다 나와요. 지금 트위터나 있잖아요. 페북 있잖아요. 제가 김학의 그 성접대 사건에서 리트윗에서 한 달 만에 삭제했거든요. 아니 하루 만에. 근데 그거 서버에서 요청해서 받아서 기소했어요.
쓰, 쓰신 게 아니라 알티만 한 거죠.
삼십만 원 벌금 냈어요. 아니요, 썼어요.
썼어요. <laughs>
근데 그걸 삭제했는데 한 시간 삭제했는데 가서 받아서 기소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우리나라의 수사력을 보면 당시 제 있잖아요. 제 트위터 리스트에만 가봐도 백팔십 명 모여있어요. 일베들이. 그거 조사하면 나와요. 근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왜 안 하겠어요? 오민석 같은 새끼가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판사, 그런 놈들이 그 구 년 동안에 수혜받아서 진급하고 돈 처먹고 부자 되고 주식 돈 처먹은 애들 때문에 수사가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다른 곳에서 수사를 인력을 보강해야 돼요. 새로운 수사력으로. 막강한 힘을 기소권과 수사권을 줘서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놈의 그나물이야. 그때 지들도 다 진죄가 있어.
국정원이라는 조직이 단순하게 뭐 정권 바뀌었으니 뭐 바뀌겠지 하는 그 순진한 생각을 버리고 지금 현재 국정원 자체적으로 못하면 우리가 해야죠.
안 바뀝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문성근 대표의 합성사진 보고 있으니까 아 이게 예를 들면 이런 건 있어. 어떤 논리 싸움이 있잖아요. 논객들 중에는 예전에 왜 우파 논객들 그러면 막 국정원에 사주받았을 것처럼 보이는 놈들이 이상한 논리 갖고 막 분탕질 치고 막 이러는 게 있거든요. 온라인상에. 이 새끼들 그 사진 올리고 이러는 걸 보면 이건 국가기관 아니야. 그냥 우리가 일베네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테러 집단이죠.
자, 잘 생각해 보세요. 김여진 씨도 결혼하신 분이잖아.
그렇죠.
자기 부인이 다른 남자 배우와 그런 영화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패러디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찍어서 합성해서 올린다고 하면은 얼마나 모욕적이겠어요.
그렇죠.
기분 나쁘게.
저는 이, 이 배우자, 양쪽 배우자뿐만 아니라 자식들이 얼마나 트라우마에 시달리겠어요. 그의 자식들 말이에요. 당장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기 아버님과 엄마가 저렇게 국정원 국가기관을 통해서 저렇게 오해되고도 있는데 얼마나 당사자들은 진짜냐 아니냐 싸웠겠냐고. 사실은 내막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거를 국가기관이 한 거예요. <laughs> 씨발.
문성근 대표가 대놓고 사실상 욕한 거잖아요. 쌍욕은 못했지만 얼마나 환장하는 거냐고.
어.
아, 이 미친 것들이 지금 <laughs> 그분 성격에 이거는 굉장한 쌍욕을 한 거예요. 예. 대표님 힘내시고요. 어. 제가 그 저 국정원 엠비 블랙리스트 관련해 갖고 우리 방송으로 좀 내달라고 하시길래 나오시라고 했더니 댓글을 안 해. 표에 왼팔에 하트 그리고 여진 이렇게 써 있어. <laughs> 얼마나 황당한 거야.
근데 이거를, 이거를 믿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근데 왜 이렇게 국정원이 문성근 대표를 맹공격을 했었냐면, 저는 이제 문성근 대표랑 사실은 이제 오랫동안 국민의 명령 활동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이제 어쨌든 많은 활동을 하면서 문성근 대표의 그 활동을 저지할 목적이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문성근 대표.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때 사실은 삼십육만을 넘게 모았거든요. 그러니까 정권교체를 위해서 엄청나게 길거리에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폭발적으로 이제 정권교체의 국민적 염원들을 끌어모으는 과정에 이 붕, 어, 이 국민의 명령을 붕괴할 목적으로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배포했고, 당시 이후에 그 사건 이후에 어, 어쨌든 국민의 명령 측에서 어, 사실은 집단으로 고소 고발을 했어요. 했는데 그 수사도 굉장히 미진했어요. 어, 한운동 만운동 하고 관계자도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한두 명 정도만 어, 문, 어, 문제가 돼서 기소가 됐던 걸고 나머지는 다 아, 혐의 없음.
이억이라는 이야기예요.
음.
그러면 그 정도 받고는 저런 자료 충분히 만들지 왜 못 만들겠어요.
그러니까 육, 육억도, 육억도 지금 늘어나고 있어요.
예, 육십억.
굉장히 지금 예, 육십억 정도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 그게 일 차 수사 의뢰 때 대상자만이고 이 차까지 포함하면 여기에서 이십억에서 삼십억이 더 늘어난다는 거죠.
그렇죠. 늘어나고 그것도 지금 기록에서 남아 있는 것만 그렇다는 거예요.
네, 영수증 있는 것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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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증 있는 것만. 그러니까 없고 밝히기 싫어하는 것들. 아까 제가 얘기한 게 그거예요. 얘네들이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지금 육십억 뭐 추가 플러스 알파 이십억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영수증을 안 냈어요, 개새끼들이. 이게 수사 과정이 안 냈다니까 버티고. 그 안 내고 낸 것만 이 정도야. 그 다른 이유가 없어. 내질 않아. 그런데도 지금 구, 어, 이, 이 그림을 그리고 사진을 조작한 그 양지의 간부들을 위해서 다시 골프 회원권하고 콘도를 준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이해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거는 저는 분명히 얘기하지만 국정원은 수리해서 쓸 단계가 아니에요.
음.
해체해서 다른 그릇에 담아야 돼요.
빨아서 쓸 수 없습니다.
네, 절대 받았을 수가 없어요.
아니 그래서 지금 그 이명박근혜 시절에 부역했던 부역자라고 지금 그 딱
자, 이제 신비님이 더 열폭할 시간이 왔어요. <laughs> 어, 어, 왜 그러냐면은 오늘 나간 방송에 지금 문성근 대표의 에스엔에스 이야기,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 때 블랙리스트에 속해서 지금 그거 소송 간다까지 우리가 이제 공지 비슷하게 알려드렸고요.
그러네. 소송 준비. 예.
근데 오늘 나온 보도 보니까 문성근 대표 열폭하시더구만. 그러니까 문성근 대표의 트윗입니다. 본인과 배우 김여진 씨의 그 사진을 합성해서 조작해가지고 뿌려댄 게 국정원이었다고 하는 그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해서 엄청 분노하시더라고요. 한번 읽어봐요. 저기 마차님.
읽어야 됩니까?
어.
<laughs> 경악, 아, 이 미친 것들. 검찰 조사에 응하겠습니다. 단독, 국정원 문성근 김여진 합성사진 제작 유포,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대상 이미지 실추 위해 검찰에 원세훈 국정원법 위반 혐의 등 수사 의뢰.
아니 어떻게 국가기관이 이런 걸 만들어 뿌려요. 이게 아이고.
근데 이걸 했는데 이제 복지 포인트를 늘려준 겁니다.
아니 진짜.
네. 그러니까 이거 하라고 지금 복지 포인트 늘려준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사진을 합성을 한 걸 보면 이거는 거의 그 일배 수준인 것 같은데.
음.
맞아요. 여기 들어간 캡션도 지금 보면 공화국 인민배우 문성근 김여진 주연 육체 관계.
그러니까
문성근 대표
이나 또는 수사 미흡으로 끝났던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때도 다 이렇게 의심이 됐었어요. 사실은.
그 다음 트윗도 한번 읽어주세요.
음.
합성사진 뿐이겠습니까? 검찰에 가면 공작이 분명한 바다 이야기도 물어봐야겠습니다.
그 기사에 대해서 지금 코멘트 하신 거예요.
엠비 국정원 블랙리스트 피해자 문성근 십팔 일 검찰 출석.
이 기사에 대해서 지금 코멘트를 단 건데 그런 이야기 있었어요.
음.
참여정부 이제 욕하는 그 일베나 국정원으로 추정되는 놈들은 바다 이야기 엄청 이야기했잖아요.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를 정말로 공작이라고 느끼는 거잖아요. 지금 문성근 대표는.
그렇죠.
이것도 한번 물어보겠다. 그러니까
근데 바다 이야기의 최고의 피해자는 지금 명장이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예, 명계남 배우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그 트라우마에 못 벗어나 계세요.
명, 명계남. 예.
이,
굉장히 이건 치료가 돼야 되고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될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이 국정원에서 나온 자료에 의하면 참 이게 치가 떨리고 분해요. 창피해요. 이게 국정원 심리전단이 이천십일 년 여름에 배우들 두 분을 부적절한 관계를 꾸미는 이미지를 실추, 이미지로, 아니, 그 사진으로 이미지를 실추시키겠다는 계획서를 보고를 하고 나서
음.
음.
원세훈이의 그 지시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다 한 거예요. 아니 이런 사진을 국정원에서 이런 편, 이런, 이런 짓을 하고 있었다는 거는 이것도 공식 보고 라인 체계 하에서 이런 짓을 했다는 거는 참 이거는 정말 어디 접시물에 코 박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끄럽고요. 창피하고요. 국정원을 막 욕한다. 이건 두 번째 문제인 것 같아. 정말 부끄러워.
아니 대한민국에서 가장 엘리트 중에 엘리트라는 사람들을 뽑아다가 이 스파이 교육을 시키고 국가안보를 위해서 매진시켜야 되는 그런 인재들을 데려다가 이따위 짓이나 하고 있고,
우리나라 이거
솔직히 뭐 A급도 아니에요. 칠 급 공무원인데 뭐 A급이에요?
아 그래도 나름 외국어도 잘하고 뭐 무술도 잘하고, 아니 그러니까 부분 부분 뭐 나도 옛날에 저기 국정원에서 그 거시, 거시기가 들어와서 알아요.
허접, 허접하지 씨발. 솔직히 그 뭐 다 하는 놈이 아니에요. 몇 명. 그 영화에서나 그렇지.
나도, 나도 좀 스마트한 사람이라.
음.
아, 이런 사람들을 뽑아다가 이렇게 걸레를 만들어 놓냐고.
아니 근데 이게 꼭 국정원 직원이 했다기보다는 지금 공안 이 부에서 민병주 전 국정원 심리전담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서 조사를 했을 때 이 사람이 말을 한 게 이천구 년에서 십이 년 사이에 사이버 외곽팀을 운영하면서 네, 그때 이게 육십억 원을 썼다는 거예요.
양지혜잖아, 그러니까.
근데 이 육십억 원은 민간인 팀장 삼십 명에게 지급된 돈이라서 일 인당 그러면
음.